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보리심을 발하는 발보리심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예, 매주 목요일은 수준을 높이는 경전산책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이 화합에 대해서 좀 깊이 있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화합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가정의 화합, 부부 화합, 형제 화합, 절 집안의 화합, 또 단체의 화합 아주 중요합니다. 행복의 필요 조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경율론 삼 장에 나타나는 화합의 말씀을 소개하겠습니다. 메모도 좀 하시고 집중해서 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글입니다. 만약 불자들이 서로 싸워서 각각 성내어 말다툼을 하고 있다면 내가 그런 말을 들으려고 하지도 않거늘 하물며 그리로 가겠는가? 다툼이 가라앉으면 내가 마땅히 가리라. 여기서 이 말씀의 주체는 부처님입니다. 설일체유부 비나야 잡사에 나옵니다. 두 번째 글입니다. 이른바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이 없는 세 가지 선근을 많이 짓는 것이니 모든 불자들은 싸우고 말다툼을 하고 원한을 품어서는 안 되느니라. 근본 설일체 유부 말씀입니다. 예, 세 번째입니다. 벗들이 다투면 때맞춰 화해시키고 허망한 말 전하기를 즐기지 않으면 후생에 친한 사람과 헤어지지 않으며 그 몸이 언제나 사람들의 어른이 되리. 분별 선악 소개경 말씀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물과 우유가 하나로 잘 합쳐지는 것처럼 사람들이 함께 어울려서 즐겁게 노니는 것은 우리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세상에 계실 때에도 그러했느니라. 중아함경 말씀입니다. 예, 다섯 번째 문장입니다. 나는 세상과 다투지 않는데 세상이 나와 다투는구나. 무슨 까닭인가? 불자들이여, 만일 법 따위 말하는 사람이라면 세상과 다투지 않기 때문이다. 잡아함경 말씀입니다. 예, 여섯 번째입니다. 대중이 흩어지는 것을 보거든 능히 화합하게 하며 남의 착한 일을 나타내 주고 남의 허물은 숨겨주며 남의 부끄러워할 것을 선포하지 말고 남의 비밀을 듣거든 발설하지 말며 적은 은혜라도 자기에게 준 자가 있거든 크게 갚기를 생각하고 자기에게 원망을 하는 자에겐 항상 선심을 내며 꾸짖는 자나 와서 때리는 사람을 보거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내며 모든 중생을 보되 부모와 같이 하라. 우바새 개경 말씀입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불자들이여, 그 무리 중의 한 불자는 조롱하고 투쟁하고 쟁론하여 서로 구검, 즉 입의 칼로 찌르면서 산다. 불자들이여, 이를 불화합 대중이라 한다. 정지부 경전 말씀입니다. 여덟 번째입니다. 불자들이여, 올바른 불자는 화합하고 환희하며 쟁론치 않고 우유와 물의 관계와 같느니라. 서로 친애의 눈으로 바라보고 살면 이를 화합대중이라 하느니라. 정지부 경전 말씀입니다. 아홉 번째입니다. 화합이란 서로 자주 모여 정의를 강론함, 상하가 화동하여 서로 공경하고 순종에 어기지 않음, 법을 받들어 금기한 바를 알고 그 제도를 어기지 않음, 힘써 많은 스승과 벗들을 보호하고 섬김, 바른 생각을 견지하며 효도와 공경을 으뜸으로 함. 깨끗한 행을 닦고 감정 아닌 이성을 따름. 남을 먼저 하고 나를 뒤로 하여 이름과 이익을 탐하지 않습니다. 자바함 유행경 말씀입니다. 예, 열 번째 좀 긴 글입니다. 두 비구의 다툼이라는 글입니다. 예, 비구는 남자 스님을 비구라 합니다. 부처님이 사위성 기원정사에 계실 때의 일이다. 두 비구 사이에 다툼이 일어나 한 비구가 거듭 사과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비구는 받아들이지 않았다. 점차 소란해지자 비구들은 사과하는 비구를 종용해 마침내 부처님에게 그 전말을 보고했다. 부처님은 다음과 같이 타일렀다. 비구들이여, 죄를 범하고 인정치 않는 잘못과 마찬가지로 용서를 비는데도 받아들이지 않는 잘못도 어리석음을 범하는 것이다. 죄를 인정하고 그 잘못을 빌면 그것을 받아들여야 한다. 그러면 이 두 사람은 함께 현명한 사람이라 불리어진다. 상응부 경전 말씀입니다. 예, 후일에 용서와 화합정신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전 산책은 이쯤 말씀드리고, 예, 제가 덧붙여서 몇 가지 말씀을 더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무일설법대전의 이름으로 유튜브 생활법문을 전체 원고화해서 책으로 나왔습니다. 예, 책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이렇게 시리즈로 해서 음, 한 오십 권, 이 년 동안 한 분량이 한 오십 권인데, 예, 우선 일 차 팔 권 나왔습니다. 계속 작업을 해 갈 생각입니다. 혹시 책이 필요하신 분들은 예, 저희 불교대학 안에 있는 서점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예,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 자매 채널이 있습니다. 비유디입니다. 예, 거기 들어가면 무량수경, 참선특강, 임제어록 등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 예, 조금 어렵더라도 한번 봐보시길 바랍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인도에 갔다 오면서 만든 인도 성지순례도 잘 올려져 있습니다.
한글로 비유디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그 들어가셔서 구독도 좀 하시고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세 번째입니다. 선방 후원하신 우리 불자님들에게 늘 감사드립니다. 예, 삼 차 삼 년 정진이 이번 정월 보름에 끝나고 바로 이어서 사 차 들어갑니다. 예, 지금 또 스님들이 열한 명 지금 대기 중입니다. 예, 이월 십육일부터 바로 또 정진에 들어갈 것입니다. 예, 우리 선방 후원해 주신 불자님들에게 보답하는 마음으로 제가 직접 담근 삼 년 이상 된 된장을 적지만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 이곳 무일선원에 오실 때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예, 네 번째입니다. 예, 제가 있는 이곳 무일선원 무문관의 큰 법당에 관세음보살 봉안 및 복장에 이름 넣기 불사 중입니다. 예, 부처님이 원래 계셨는데 법당 규모가 넓어지면서 우리 부처님이 조금 왜소해졌습니다. 그래서 법당 규모에 맞게 아주 큰 부처님으로 다시 모시고 동참자들의 성명을, 이름을 그 복장에 넣어드리기로 했습니다. 예, 꼭 동참하셔서 공덕 지으시길 바랍니다. 다음 화면을 좀 잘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 그리고 또 권선화주를 많이 해주시는데, 예, 여러모로 감사를 드립니다. 예, 늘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